암행어사 납셨다.
죄인 변사또, 네가 남원에 부임한 이후 세금을 흥청망청 썼다고 백성들의 원성이 자자하다. 증거자료를 가져와라.
예.
이걸 보거라. 네가 쓴 세금의 지출 내역이다.
저는 억울합니다요. 여기 포졸 식사비, 고을 잔치비, 쌀 구입비를 보십시오. 세금 지출은 부임 전보다 부임 후가 많지만 제가 쓴 세금은 다 고을 백성들을 위한 거였다고요.
도련님, 저자가 그래프를 자신에게 유리하게만 읽고 있어요. 지출이 늘었으니 각 항목의 비용도 증가된 것은 당연합니다. 띠 그래프를 그려서 보여줘야 저자의 잘못을 한눈에 알 수 있을 거예요. 띠 그래프는 길다란 띠 모양으로 생긴 그래프예요. 자료를 띠 그래프로 나타내면 전체에 대한 각 부분의 비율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죠. 제가 띠 그래프를 그려볼게요. 띠 그래프를 그리려면 먼저 주어진 자료에서 전체 합을 구해야 해요. 이 자료를 보고 변사또 부임 전과 부임 후 남원 고을의 총 지출 내역을 합쳐보면
부임 전엔 고을의 지출 내역이 오백 냥이었지만 부임 후엔 천 냥이나 되는군요.
참 많이도 썼구나.
다 고을의 백성들을 위해 썼다니까요.